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크림빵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림빵은 말 그대로 그 충전을 크림으로 이제 해서 성형을 하는 이제 제품인데요. 성형을 그렇게 충전을 해서 성형을 하시면 좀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빨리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 비추, 비충전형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성형 방법을 해서 이제 크림빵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단과자빵이니까 당연히 유지와 설탕량이 조금 많고, 그리고 뭐랄까요, 글루텐이 어, 부드럽, 그 글루텐 발전은 조금 느리지만 부드럽게 잘 늘어납니다. 네, 그런 그 반죽의 특성을 어, 생각하시면서 이제 반죽을, 예, 반죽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실제적으로 만들어 보실 때도 여러분이 어, 설탕량이 많구나, 아, 유지량이 많구나 이런 것을 보면서 아, 반죽이 어떻겠구나 이걸 미리 어느 정도 감으로 생각을 하시고 반죽을 치시면 아, 이 정도가 되, 이제 완성이구나 그런 거를 좀 판단하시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 소개하고 예, 크림빵 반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재료는 밀가루, 계량제, 분유, 소금, 이스트, 설탕이고요. 설탕량은 밀가루 대비해서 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예, 상당히 많은 양이에요. 자, 그리고 계란 들어가고요. 그리고 쇼트닝 들어갑니다. 쇼트닝도 어, 밀가루 대비 십이 퍼센트의 쇼트닝이 들어갑니다. 단과자빵이니까 설탕과 유지양이 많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물, 네, 이렇게 해서 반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가루 재료들, 소금이 굳었네요. 네, 가루 재료들 쭉 넣고요. 네, 그리고 나서 잘 섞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계란 넣으시고요. 계란은 늘 고무주걱으로 깔끔하게 전량, 예, 손실되는 게 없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물 넣을 건데요. 물의 온도는 현재 오십사 점 칠 도 정도 됩니다. 자, 물 넣겠습니다. 자, 반죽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반죽 시작합니다. 일 단으로 돌립니다.
자, 클린업 단계 됐습니다. 그러면 옆면을 긁어주고요. 계란을 넣어야겠, 아니, 계란이래요? 쇼트닝을 넣어야겠죠? 어, 오늘도 건조한 날씨라서 예, 그 반죽 볼 가장자리 표면에 막이 많이 생깁니다. 예. 이렇게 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쇼트닝 넣겠습니다. 자, 이 단으로 반죽 돌립니다. 자, 지금 반죽한 지 오 분 정도 됐는데요. 유지양 설탕량이 많으니까 삼 단으로 돌려서 반죽 시간을 좀 단축시키겠습니다. 자, 반죽 옆면이 안 달라붙으니까, 자, 아, 옆면이 안 달라붙는 게 아니라 반죽 옆면에 반죽기 볼에 달라붙어서 반죽이 안 되니까 한번 긁어주겠습니다. 네. 자, 이 단으로 좀 돌릴게요, 다시. 자, 이 바-, 반죽이, 어, 가장, 반죽기 볼 가장자리에 붙는 거랑 바닥에 붙는 것들이 흙으로 끌어올라와야지 이제 거의 발전이 되기 시작한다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상당히 늦습니다, 지금. 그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설탕과 유지양이 많기 때문에 예, 이것들이 글루텐의 발전 속도를 좀 늦추는 경향이 있어서 느리다는 거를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쳐보겠습니다. 이 단으로 계속 치는데, 예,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면 시험장 그 감독님들의 여건에, 아, 그 주-, 판단에 따라서 삼 단도 돌릴 수 있으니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반죽기 볼에 끌어올리지 못하는 관계로 삼 단으로 한 이 분 정도 더 돌리고 이 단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시 삼 단 갑니다. 자, 이제 이 단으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반죽기 볼에 발라붙어서 전혀 한 덩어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반죽이 오래 걸릴 것 같네요. 현재까지 반죽 시간 십오 분 지났습니다. 자, 이 단 돌립니다.
자, 지금 십구 분 정도 지났고요. 어, 반죽은 이제 완전하게 한 덩어리가 되긴 했는데 시간 관계상 한번 확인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제일 매끄러운 부분 쭉 떼시고요. 여기서 글루텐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음, 글루텐 됐네요. 초점이, 초점이 다 잡히나요? 모르겠네. 예, 글루텐 잡혔고요. 어, 여기 좀 덩어리가 좀 애매해서 완전하게 한 덩어리가 안 되고 좀 따로 노는 경향이 있어서 한 일 분 정도만 더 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안 긁힌 부분들 싹 긁어서 반죽에 붙여주시고요. 자, 일 분만 더 돌립니다. 생각보다 매끄럽지 않아서 지금 애매합니다. 일 분 지났는데, 어이구, 약간, 우와, 아직 좀 단단하네요. 아, 막은 생기는데 깨끗하진 않구나. 자, 정정해서 한 이, 삼 분 더 돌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반죽 종료하겠습니다. 총 이십오 분 정도의 반죽을 쳤고요. 좀 단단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글루텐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예, 차가운 것도 있어서 약간 예, 덜 늘어난다고 생각해서 예, 그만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반죽 빼겠습니다. 자, 반죽 빼겠습니다. 자, 훅부터 빼시고요. 으쌰. 네. 그 다음에 스크래퍼로 자, 긁어서 빼주시고요. 네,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만드시면 됩니다. 조금 단단하게 뺐네요, 제가. 예, 반죽 시간은 이십오 분이나 되는데 반죽량이 작아서 그런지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조금 단단합니다. 놓고요. 반죽 온도 재보겠습니다. 네, 반죽 온도는 이십 도입니다. 네, 그러면은 네, 저는 이제 일 차 발효실로 일 차 발효를 하겠, 일 차 발효하도록 하겠습니다.